피카츄. 왠지 먹어보고 싶은 맛. 그리고 복어를 드시는 분 중에서도 그 복어의 독을 일정 먹, 일정량 먹으면은 목뒤가 빳빳해지는 마비 증세가 오는 걸 즐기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복어회 위에다가 복어 알을 두세 알 정도 올려서 드신 분이 계시거든요. 피카츄, 전기, 찌릿찌릿한 볼, 특수 부위죠? 자, 맛있을 것 같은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멸종한 동물들이 몇 종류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이 먹었을 때 맛있었다는 게 있어요.
야미.
펭귄? 먹은 사람이 있어요. 내가 알기로는 먹었어, 선원들이. 근데 먹어보니까 맛이 너무 없어가지고 안 먹었어요. 그리고 펭귄은 일단 맛없는 게 결론이 났어요. 불가사리? 독이 있어요. 내가 알기론. 다 뇌, 뇌피셜인데 불가사리 독이 있어서 못 먹는 걸로 알아. 둘 다 지금 애매한데 일단 독은 먹으면 죽으니까 맛은 없더라도 먹을 수 있는 팽도리 선택하겠습니다. 팽도리. 셀러 대 에이팜. 셀러는 조개잖아. 조개구이는 항상 맛있어. 에이팜. 에이팜은 원숭이죠. 원숭이 골요리가 유명하죠, 프랑스? 아니, 중국이에요? 잠깐만. 원숭이 골 청나라구나. 나 왜 프랑스로 알았지? 어, 있네. 프랑스에도 비록 지금 불법이지만 원숭이 내요리가 있었다고 한다. 짜잔. 근데 나는 조개랑 원숭이 골 먹을래 하면은 조개를 먹지 원숭이 골을 먹고 싶진 않아요. 조개구이는 항상 맛있어. 빈티나 대 캐터피. 야, 캐터피는 번데기도 아니야. 그냥 애벌레야. 단데기야만 번데기죠. 단데기로 진화해야만 번데기야. 빈티나, 생선. 배스도 요즘 요리법이 막 나와요. 회나 탕을 먹을 수 있겠죠. 근데 나는 아직 벌레가 그렇게 땡기지 않아. 어릴 때 뭐냐, 외삼촌 집 가서 메뚜기도 많이 먹고 했는데 그렇게 땡기진 않아요. 저는 빈티나로 하겠습니다. 생선이 맛있지. 푸린 대 포니타. 푸린 솔직히 모르겠어. 이 뭐, 뭐에 비교를 해야 할까? 솔직히 푸린은 얘를 먹을 게 없을 것 같은데 눈이 이만하잖아요. 눈이 동그랗게 쳤을 때 눈을 빼고 이거 발라먹기 귀찮으니까 이거 뗀다 치고 귀도 떼고 몸통살? 음... 글쎄요. 이거 딱히 안 땡겨. 포니타. 포니타는 딱 봐도 말이죠, 모티브가. 아니 근데 포니타가 먹기 좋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미 몸에 불이 붙어 있어.
옆에서 부채질 좀 하고 토치로 조금만 더 가열해주면 입이 맛있게 노릇노릇 될 것 같아. 초벌구이가 돼 있어요, 포니타는. 근데 저는 포니타가 땡겨요. 이미 불을, 이건, 이거는 조리를 이미 하고 있잖아. 이, 이거는 이미 레토르트예요, 레토르트. 레토르트 식품이야. 간단해, 조리법이. 얘는 손질을 해야 돼. 이렇게 저렇게 불도 마련해야 하고 숯도 마련해야 하고 뭐 이것저것 해야 하는데 얘는 이미 불이 붙어 있어. 불만 좀 크게 키워가지고 뜯어 먹으면 돼요. 레토르트 식품이야. 그래서 저는 포니타. 레토르트 식품 포니타. 나방은 싫어. 메타몽 하겠습니다. 야, 야, 이것도 답이 나왔잖아. 이거 바베큐 치킨이잖아. 야, 이거 바베큐 치킨이잖아. 아까 포니타 똑같잖아요. 이미 불이 붙어 있어. 이것도 조금만 가열을 더 하면 돼. 이것도 레토르트야. 이것도 충분히 <laughs> 지금 충분히 맛있겠죠? 근데 뽀록나. 이름부터 뽀록. 이거 왠지 독버섯일 것 같은 느낌을 폴폴 풍기고 화려해. 이 버섯인데 버섯 좋아해요. 근데 고기랑 버섯? 당연히 고기죠. 저는 그래서 이, 이거 자체 너무 레토르트 식품. 이미 몸에 불이 붙어있는, 준비가 필요, 준비가 조금밖에 필요 없는 불타고 있는 닭고기 파이어를 선택하겠습니다. 디그다 대 딥상어동. 야, 묘한 놈 두 마리가 나왔죠. 솔직히 이건 좀, 이건 좀 겁이 나요. 디그다가 보이는 것만 이만큼인데 밑에는 대체 뭐가 있을 줄 알고 먹, 먹겠다는 거야? 딥상어동은 상어, 샥스핀, 상어 고기도 많이 올려요. 경북지방에는, 어, 경북지방에는 제사에 상어 고기를 올려요. 경남은 문어를 올리고요. 경북은 상어를 올려요. 경북에도 문어 올릴 거예요. 근데 경상도 자-, 자체가, 경상도 자체가 좀 특이한 걸 올려요. 상어 고기 맛있어요. 맛있대. 난 안 먹어봤어. 맛있대. 이거는 두더지라고 생각하면은 상어로 가야겠죠. 이건 압승이야. 입상어동 갑니다. 리오르 대 나몰빼미. 와, 리오르. 이걸 뭘로 봐야 할까요? 너구리인가? 나몰빼미는 누가 봐도 올빼미죠? 올빼미. 올빼미 고기라. 둘 다 맛이 상상이 안 가. 야, 이거 쌈 싸먹기 좋다. 이미 쌈채소가 붙어있어. 오리불고기처럼 불고기 해가지고 이거 뜯어서 쌈 싸먹는다? 최고야. 나몰빼미 가겠습니다. 야, 이브이 대 총어. 아, 이거를 떠나서 하나 터치하고 싶은 게 이거, 이거. 이거 싫어, 이거. 옛날 이브이는 머리카락을 안 그렸거든요? 근데 요즘 이브이는 머리카락을 그려. 왜 머리카락을 그리냐 말이지. 머리털이라 해야 할까? 짐승이니까? 왜 머리털을 하냐고. 이거 봐, 대놓고 이렇게 그린 거 너무 싫다니까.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열받아. 이게 너무 열받아.
이런 게 좋아. 맨들맨들한 게. 이거, 이거 봐. 이, 이게, 이게 뭐냐고, 이게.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이 부위가. 이제 다시 비교해서. 총어. 생선이죠? 생선이야. 생선이라고 봤을 때 인간한테 더 일반적인 식재료. 여우입니까? 생선입니까? 당연히 생선이죠. 근데 얘가 웃긴 게 진화하면 문어가 돼요. 총어인데 진화하면 문어가 돼. 일단 여우는 먹고 싶지가 않아. 여우라던가 게라던가 그렇게 따져도 먹, 먹고 싶진 않아. 생선, 총어 갑니다. 야, 이건 답 나왔잖아. 돼지고기잖아. <laughs> 어? 누가 봐도 이건 돼지고기야. 야, 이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뚜꾸리 갑니다. 파오리 대 피존투. 야, 치킨 대결이네. 나 오리불고기에서 파도 썰어 넣어라. 식재료를 한 개 더 들고 있죠. 피존투. 사실 이게 비둘기에서 모티브를 따온 거죠. 구구, 피존, 피존투. 비둘기 썩 먹고 싶지 않아요. 근데 오리잖아. 이름부터 파오리야. 오, 파오리가 좋죠. 비둘기, 와. 야, 이것도 답 나왔잖아. 개구리 뒷다리 맛있다고 하는데 어른들은 나는 개구리 먹고 싶지 않아. 야, 딱 봐도 야, 이거 돼지고기. 아까 그 애보다 살이 더 많아요. 아까 뚜꾸리보다 크죠, 덩치가? 살이 더 많죠? 당연히 피그킹이지. 개구리 먹을래요? 돼지고기 먹을래요? 당연히 돼지고기지. 아, 나는 개구리 싫어. 나는, 나는 돼지고기. 야, <laughs> 피카츄 대 라플레시아. 피카츄. 왠지 먹어보고 싶은 맛. 그리고 복어를 드시는 분 중에서도 그 복어의 독을 일정 먹, 일정량 먹으면은 목뒤가 빳빳해지는 마비 증세가 오는 걸 즐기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복어회 위에다가 복어 알을 두세 알 정도 올려서 드신 분이 계시거든요. 피카츄, 전기, 찌릿찌릿한 볼, 특수 부위죠? 특수 부위예요, 특수 부위. 소고기도 특수 부위가 비싸죠? 아롱사태가 다리에서 나오는 거죠, 소 다리에서. 그게 소 다리에서 나오는 거라서 소 한 마리 잡으면 네 부분? 밖에 안 나와서 되게 비싸다고 하거든요. 피카츄, 볼 두 개밖에 없어. 심지어 전체 몸의 오 퍼센트 미만인 것 같아요. 그쵸? 특수 부위가 있는 고급 식재료다. 이런 냄새나는 꽃에 비교할 바가 안 된다. 피카츄 선택합니다. 카푸브르르, 킹크랩. 이거는 비교할 필요가 없어. 킹크랩이래. 이름부터가 킹크랩이래. 이거 봐요. 킹크랩 검색해봐. 포켓몬이 나올까요? 이게 먼저 나올까요? 이게부터 나와. 아, 얼마나 맛있어 보여. 그 이름을 따왔어요. 그냥 그 그대로. 킹크랩이야. 킹크랩 살살 녹거든요. 해산물인데 살이 달어. 아, 최고야 킹크랩. 비싼 킹크랩.
아, 대포문어 나왔습니다. 아까 청어 지나가 대포문어거든요. 샤크니아 대 대포문어. 아, 저는 문어를 좀 좋아하거든요. 경상도라서 제사상이나 차례상에 문어를 올려요. 그러면 그거를 다 못 먹어, 하루 만에. 그럼 이거를 냉동실에 얼려놓는데 이거를 이제 라면 끓일 때 썰어가지고 끓여서 먹으면은 하, 문어라면은 최고야. 익숙한 맛이죠. 아직 상어는 먹어보지 않아가지고. 맞아요. 아는 맛이 무서워요. 저는 그래서 문어, 대포문어 하겠습니다. 코스보그 대 식스테일 알로라퐁. 코스보그는 모그, 안개죠? 담배 느낌일까요? 흡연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겠네요. 해호흡으로 즐기는 코스보그 한 모금 드셔보시겠습니까? 저는 흡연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글쎄요, 코스보그 한 모금 딱히 안 땡겨요. 식스테일 고기? 고기.
A few moments later.
우유는 따로 미리 뽑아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녁으로 거하게 소고기를 먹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개운하게 우유 한 컵. 밀탱크 가겠습니다. 자, 맛있을 것 같은 포켓몬 우승은 밀탱크입니다.